퀸 오브 티어스의 성공으로 김지원과 김수현은 스크린 밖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두 예술가가 오랜 연기 경력을 통해 쌓아온 막대한 자산은 대중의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자산을 비교하며 그들의 성공 비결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랜 연기 경력으로 김지원은 영화, 광고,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으로 상당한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수치를 추정하기는 어렵지만 삼십일 세의 이 스타는 한국 영화계에서 가장 성공한 여배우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크라마스타스에 따르면 김지원은 현재 약 오백만 달러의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퀸 오브 티어스의 주연 역할로만 약 이백만 달러를 추가로 벌어들였다고 추정됩니다. 이와 함께 이 드라마의 성공은 그녀에게 많은 가치 있는 광고 계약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특히 이천십육 년 태양의 후예 촬영 당시 김지원은 에피소드당 일만 칠천 달러에서 팔만 사천 달러 사이의 출연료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몇 년간 그녀는 아스달 연대기 이천십구, 도시남녀의 사랑법 이천이십, 나의 해방일지 이천이십이 등의 작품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김지원은 또한 스위스 시계 및 주얼리 브랜드 피아제, 버버리, 구찌 같은 고급 패션 브랜드, 스포츠 브랜드 아디다스, 핸드백 브랜드 레이브노바, 건강관리 브랜드 에브리바이옴 릴렉스, 뷰티 브랜드 메디힐, 스킨케어 브랜드 닥터지 등과 협업한 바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퀸 오브 티어스의 성공적인 반응 덕분에 롯데의 국민 음료 브랜드의 새로운 홍보대사로 선정되어 한소희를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천만 명이 넘는 김지원은 에스엔에스 광고에서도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라이프스타일 아시아에 따르면 그녀의 개인 계정 게시물 하나당 수수료는 일만 달러에서 십만 달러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여러 매체에 따르면 김수현의 자산은 약 일억 천칠백만 달러로 추정됩니다. 정확한 금액을 산정하기는 어렵지만 김수현은 많은 인기 드라마와 광고, 에스엔에스 및 브랜드 대사 활동을 통해 상당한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사이코지만 괜찮아에서의 출연료는 에피소드당 이억에서 이억 오천만 원에 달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어느 날에서 김수현의 출연료는 에피소드당 약 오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같은 해 그는 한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수입을 올린 스타로 선정되었으며 약 백삼십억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김수현은 연기 활동 외에도 연간 약 육백육십만 달러의 광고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더 코리아 헤럴드에 따르면 그는 열일곱 개의 브랜드와 파트너십을 맺었고 이천십사 년에만 서른다섯 개의 광고에 출연했습니다. 그는 팬들과 미디어로부터 상업의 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별에서 온 그대의 성공 이후 김수현은 광고 한 편당 약 칠십이만 달러에서 구십만 달러의 출연료를 받았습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천오백만 명이 넘는 김수현은 게시물 하나당 일만 달러에서 십만 달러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또한 김수현은 가치 있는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그는 성수동 갤러리아 포레에 있는 호화로운 빌라를 삼백오십만 달러에 매입했습니다. 이후 이천십사 년에는 성수동의 또 다른 건물을 약 이백육십만 달러에 추가로 구입했습니다. 결론적으로 김수현의 자산은 김지원의 약 이십삼 점 사 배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두 배우의 성공은 그들의 연기 실력뿐만 아니라 다방면에서의 활약을 통해 이뤄졌으며 앞으로도 이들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김수현은 이천칠 년 가족 시트콤 김치치즈 스마일로 티비에 첫 등장했습니다. 그의 연기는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고 이천팔 년 그는 케이비에스의 비평가들로부터 극찬을 받은 청소년 드라마 정글피쉬에서 주연을 맡았습니다. 이천구 년에는 단편 영화 최악의 친구들에 출연했으며 이 영화는 미장센 단편 영화제에서 최우수 사회 드라마상을 수상했습니다. 같은 해 그는 에스비에스의 특별 드라마 아버지의 집에서 베테랑 배우 최민수와 함께 출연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진정한 도약은 이천십일 년 드림하이에서의 연기로 이루어졌습니다. 배수지와 함께 출연한 이 청소년 뮤지컬 드라마는 그를 한국 전역에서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역할을 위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서 삼 개월간 아이돌 훈련을 받았으며 오에스티에도 참여해 드리밍과 드림하이를 불렀습니다. 김수현의 인기는 해를 품은 달에서의 연기로 급상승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전국 시청률 사십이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김수현을 한국 최고의 드라마 배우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크라마스타스에 따르면 그는 이천십이 년 말까지 드라마에서 약 오십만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그 이후로 김수현은 은밀하게 위대하게 이천십삼, 별에서 온 그대 이천십삼, 프로듀서 이천십오, 리얼 이천십칠 등 많은 히트작에 출연했습니다. 또한 호텔 델루나 이천십팔와 사랑의 불시착 이천십구 같은 인기 프로그램에 특별 출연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크라마스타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군 복무를 마친 후 그의 출연료는 회당 팔만 삼천 달러에서 십육만 오천 달러로 두 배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김수현은 넷플릭스의 사이코지만 괜찮아에서 커리어 최고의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이 드라마는 제오십칠 회 백상예술대상에서 여덟 개 부문 후보에 올랐으며 두 개의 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이 작품은 제사십구 회 국제 에미상에서 티비 영화 또는 미니시리즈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김수현은 이 작품으로 제오 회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드라마의 성공으로 김수현은 최고 출연료를 받는 드라마 배우로 등극했습니다. 사이코지만 괜찮아에서 그는 회당 십육만 오천 달러를 받았고 드라마가 끝날 때까지 총 이백육십만 달러를 벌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김수현은 범죄 드라마 어느 날에 출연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그는 갑작스럽게 살인사건에 휘말린 대학생을 연기했습니다. 영국의 드라마 크리미널 저스티스를 원작으로 한 어느 날은 이명우 감독이 연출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에이피에이엔 스타 어워즈에서 최고의 오리지널 디지털 드라마상을 수상했습니다. 김수현의 성공은 그의 연기력뿐만 아니라 다방면에서의 활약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그의 자산은 김지원의 약 이십삼 점 사 배에 달하며 앞으로도 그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두 배우의 자산 비교를 통해 그들의 성공 스토리를 함께 나눌 수 있어 기쁩니다. 팬들은 김수현과 김지원의 성공적인 행보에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의 자산과 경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자 많은 팬들이 그들의 노력과 성과에 감탄하며 다양한 의견을 남겼습니다. 다음은 에스엔에스에서 확인된 몇 가지 대표적인 팬들의 댓글입니다. 골뱅이 에스티에이알엘오브이이알 구이 김수현의 자산이 이렇게 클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정말 열심히 일한 결과네요. 두 사람의 케미가 너무 좋아요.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게요. 골뱅이 디알에이엠에이큐유이엠 팔십칠 김지원의 성공 스토리를 들으니 너무 감동적이에요. 그녀가 이렇게 많은 브랜드와 협업하고 있다는 것도 놀라워요. 진정한 워너비 여성입니다. 골뱅이 케이디알에이엠에이에프에이엔에이티아이씨 김수현이랑 김지원이 함께한 퀸 오브 티어스 너무 재밌게 봤어요. 두 사람 다 너무 매력적이고 연기도 최고였어요. 다음 작품도 기대됩니다. 골뱅이 지엘오비에이엘에프에이엔오육 김수현이 광고에서 이렇게 많은 수익을 올린다니 대단하네요. 그의 연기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서 완벽해요. 골뱅이 제이아이더블유오엔에스유피피오알티이알 김지원의 인스타그램 게시물 한 개당 수익이 그렇게 높다니 정말 대단해요. 그녀의 노력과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팬들은 김수현과 김지원의 놀라운 성과에 대해 진심 어린 축하와 지지를 보내며 앞으로의 활동에도 많은 기대를 표하고 있습니다. 두 배우의 성공은 팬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며 그들의 앞날을 더욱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